네, 이번 순서는 의원들의 의정활동과 지역구 소식을 자세하게 살펴보는 시간 투데이 의정통신입니다. 올 초에 의류와 잡화 등 생활용품에도 KC 인증을 의무화하는 전기용품 및 생활용품 안전관리법 시행을 앞두고 영세상인들의 반발이 거세지면서 상당히 논란이 있었습니다. 정부는 결국 전기안전법의 일부 조항의 시행을 1년간 유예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토론회를 개최하셨죠. 전남 나주 화순을 지역구로 둔 국민의당 손금주 의원과 함께 자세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앞서 제가 쭉 설명을 해드렸는데 지금 최근 들어서 전안법에 대해서 논란이 상당히 많이 일고 있어요.
네,
지금 소속이 산업통상자원위원회 간사를 맡고 계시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논의를 이어가고 계실 텐데 얼마 전에 끝장 토론회도 열었다면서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전안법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시고요.
네,
어떤 내용들이 좀 논의가 됐는지 그 부분도 설명을 해주시죠.
네, 원래 우리나라의 KC 인증 제도가 이제 소비자 안전을 위해서 제품에 대한 인증 절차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전기용품에 대한 인증 절차, 그러니까 관련 규정이 있었고 또 생활용품에 대한 인증 절차 관련 규정이 있었습니다.
예, 예. 예.
이 두 가지 규정을 그러니까 전기안전법 또 품질 뭐 품공법이라고 하는데요. 두 가지 규정을 통합해서 이번에 이제 우리가 약칭 전안법이라고 하는 법을 19대 국회에서 통과시켰습니다.
예, 예.
그리고 그 시행이 이제 올해 1월 달에 시행을 앞두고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새로운 규제가 부과된 측면은 이제 그 KC 인증 보관 의무, 그리고 인터넷 사업자의 정보 게시 의무, 그리고 그 불이행했을 때 벌칙 조항 이런 부분들이 추가됐습니다.
네.
상품의 범위가 확대된 건 아니죠. 그렇지만은 추가된 영역에 의한 피해가 과거에 유명무실했던 규제가 실질적으로 벌칙 조항에 의해서 시스템화되기 때문에 소상공인들이나 인터넷 사업자들이 직접 이제 그 피해를 입게 된 것이고, 뒤늦게 이제 이런 피해를 알게 된 그 소상공인들 또 인터넷 사업자들, 구매 대행업자들이 이 규정의 시행에 대해서 굉장히 반발이 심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지금 끊임없이 논란이 되고 있는데 물론 찬성과 반대가 부딪히고 있잖아요.
네. 네.
엇갈리고 있잖아요. 일단 일부에서는 말씀하신 대로 소상공인을 위협하는 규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반면에 한쪽에서는 소비자의 안전을 위한 최소한의 장치다라는 입장도 분명히 있어요.
네.
이 부분이 토론회에서도 상당히 좀 치열하게 논의가 이뤄졌죠.
저도 끝장 토론이라는 명제로 토론을 개최했는데 실제 이렇게 다양한 이해관계가 대립되는 것을 그 현장에서 더 체감하게 됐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소비자 단체가 그 전기용품과 생활용품에 대한 규제를 통합하면서 전안법을 마련하는 과정에서 소비자 안전이라는, 그러니까 가습기 사태 이후에 소비자 안전 문제를 강력하게 주장했고 그런 주장들이 반영된 법이 전안법입니다.
예, 예.
그런데 그 법의 규정 취지는 좋지만 소비자 안전이라는 것이 지나치게 강조되다 보니 이제 다품종을 소량 생산하는 업자들, 또 소상공인들, 특히 대부분 영세한 업자들이죠.
네. 영세, 예, 업자들. 예, 예.
그리고 인터넷 사업자들, 구매 대행 업자들이 그 본인의 영업을 하는 데 있어서 상당한 지장을 초래하게 됩니다. 인증 비용의 문제라든가 또 그 규정을 어겼을 때 형사벌칙으로 인해서 이제 형사범화되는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네.
근데 그 결국 가장 큰 부분은 소비자 안전의 문제와 소상공인들 또 구매 대행업자들이 상품을 소비자한테 가져가는 데 있어서 진입장벽을 얼마만큼 해소시켜 줘야 되느냐, 이 두 가지 가치가 대립하는 부분이었는데, 특히 소상공인들이나 구매대행업자들, 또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그 인터넷 사업자들이 다양하게 본인들의 입장을 얘기했고, 그런 부분들이 인터넷이나 또 저에게 문자로 또 이메일로 의견을 주신 분들이 많았거든요.
네네. 예, 예.
근데 토론회에서도 그런 의견들이 거침없이 피력이 됐고, 그걸 어떻게 조정해야 될까에 대해서 상당히 고민스러운 부분입니다.
예, 영세 자영업자들의 고충을 무시할 수도 없고 소비자의 안전을 무시할 수도 없고 상당히 그래서 고심이 깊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몇 가지 대안들이 나왔어요? 나온 게 있어요?
저희 이제 토론회에서는 그 사업자 단체에 있는 분들, 또 소비자를 대표하는 분들이 와서 본인들의 입장을 얘기하고 또 대안도 제시를 했습니다.
네.
근데 대안들을 이렇게 짜집기해서 모아놓다 보니까 법안으로 해서
네.
한두 법을 개정해서는, 조문을 개정해서는 효과를 얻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소비자 안전을 훼손하면서 사업자, 소상공인들의 입장을 다 받아들여 줘야 되느냐, 아니면은 소상공인들에 의해서는 당연히 인증 의무가 있다는 전제에서 소비자 안전을 우선해 줘야 되느냐에 대한 대립이 이게 단순하게 법조항 한두 개를 고쳐서는 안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산업통상자원위원회에서 지난주 목요일 날 공청회를 가졌습니다. 공청회에서 공식적으로 저희가 토론회에서 많은 의견을 받았지만 그 의견들을 저희 산자위에 있는 의원들 앞에서 다시 그 대표하는 분들이 의견을 제시하고 또 산자위원들이 질의를 하는 과정을 거치는 것이 더 그 쟁점을 명확하게 하고 또 솔루션을 쉽게 더 잘 찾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예.
그 과정에서 저희들이 이제 두 가지 방안을, 그러니까 two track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는 것에 일치를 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지금 일부는 시행령에 의해서 적용이 유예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소상공인들이 그렇습니다.
네네. 지금 정부가 1년간 유예하기로 결정을 했죠. 예.
그러나 그 핸드메이드 사업자나 또 구매대행 사업자에 대해서는 시행령 위임 조항이 없기 때문에 법을 개정하지 않으면 유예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 시행 중이고 그분들은 영업을 하면 할수록 법 위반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들의 한정에서는 원포인트로 이번 임시국회 내에서 개정 작업을 거치고 이제 그 제가 two track으로 말씀드렸듯이 전체적으로 소비자 안전과 소상공인들의 그런 그 제품 소비자한테 게시하고 판매하는 권리를 강화시키면서도 안전을 함께 확보하는 그 이를 위해서는 좀 대대적인 개편 작업이 필요하다.
예, 예. 네.
그래서 좀 여러 의견을 취합하고 법제적인 연구도 거치면서 올해 안에 법 개정을 그 장기적인 관점에서 한다는 이 two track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일단 1년이란 시간이 주어졌으니까 끊임없는 토론과 또 논의와 합의 과정을 거쳐서 양쪽 모두가 그래도 어느 정도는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법안 개정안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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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의원님께서는 중소기업의 육성과 발전에 관해서도 상당히 관심을 가지고 노력을 하고 계신데 중소기업의 기술료 부담을 좀 줄이고 청년들의 창업을 좀 통로를 개척하는 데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런 관련 법안도 발의하셨다고요.
네. 예, 지금 두 가지 법안이 산자위 법안심사소위에서 심사 중입니다. 기술의 이전 및 사업화 촉진에 관한 법률은 공공연구기관이 개발한 기술들에 대해서 중소기업이 그 기술을 사용한 이후에 그 기술료 납부를 유예받거나 그 중소기업의 매출이 이루어지는 거에 비례해서 기술료를 일부씩 나눠낼 수 있는 규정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속칭 판로지원법이라고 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청년 창업기업의 판로를 확장시켜주기 위해서 일부 법 개정 조항이 그 법안 소위에 계류되어 있습니다. 제가 산자위 법안소위 위원장으로서 함께 검토를 하고 있는데 저희 산자위의 그 법안소위 위원들께서 굉장히 꼼꼼하고 날카로우셔가지고 그 법안들 심리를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하십니다.
네. 까다롭게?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이 자리에서 우리 산자위 의원님들께 좀 이렇게 진흥 법안이나 또 중소기업, 청년들, 우리가 우리 사회 내에서 어느 정도 어떤 인센티브를 줘야 되는 그런 법의 통과에 있어서는 너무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 것도 좀 검토해 주시길 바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네. <laughs> 산자위원들께서 잘 듣고 좀 반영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지금 지역구는 전남 화순 그리고 나주 지역이시죠.
네,
여기를 지역구로 두고 계신데 초선 의원으로서 그간의 여러 가지 의정 활동과 지역구 활동에 관한 소회가 듣고 싶고요. 그리고 지역 현안 관련해서 거둔 성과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네, 소개도 좀 해주시고요.
네. 아무래도 4.13 총선을 거치고 이제 새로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역에서 저에게 기대하는 부분도 많은데 그 당의 수석대변인 역할을 하느라고 지역의 일정들을 많이 소화하지 못한 측면도 있습니다. 다만 이제 그럼에도 지역의 현안들을 계속 꼼꼼하게 챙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제가 이제 뭐 지역 현안 중에 가장 큰 사업 중에 하나는 한전의 그 에너지 관련 R&D 센터를 우리 나주 지역에 유치하는 것입니다.
예, 예.
나주가 혁신 도시이고 이제 에너지 신산업의 거점 도시로 지금 정부도 육성을 하려고 하고 나주 안에 있는 그 한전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와 관련된 기반 시설인 R&D 센터를 나주에 유치했다는 부분에서 저는 큰 의미를 두고 있고, 또 같은 지역구인 화순의 경우에 있어서는 화순 경제의 10분의 1을 그 화순 광업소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화순 광업소가 올해 폐광 위기에 놓여 있었는데 그 기재부나 또 관련 단체와 잘 협의를 해서 5년 정도 유예를 하고 그 기간 내에 그 폐광을 대체하는 산업을 육성하는 방안을 함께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정도가 현재 지역에서 제가 조금 얘기 드릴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당의 또 대변인 활동하시느라 많이 바쁘실 텐데 또 지역의 시급한 현안 해결은 물론이고 또 전안법의 논란이 좀 원활히 해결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